네, 반갑습니다. 자, 이월 십이일입니다. 오늘이 토요일이고요. 네, 오후 네, 다섯 시 오십칠 분입니다. 자, 주말이라 여러분 또, 예, 한번 찾아뵙습니다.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난 코스피의 반등의 목표치를요, 어, 대략 한 이천팔백 포인트가 최대치, 네, 최대치 한 이천팔백 정도까지만 보시고, 만약에 거길 넘어서더라도 이천팔백이십, 삼십 정도가 최대치 지었자는 상승 지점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번에 손절하지 못하신 분은 일부 종목을 조금 뭐 손실이 덜한 종목이 있다면 보유 종목 중에서 일부 조금 네, 좀 손해를 좀 보더라도 소-, 손절을 좀 하시고 다시 밑에서 잡으시는 방법도 일부 좀 고려 한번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종목을 봐야 되는 게 아니고 시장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시장을 봐야 될 국면이고요. 지난번 코스피의 최대치가 얼마까지 나왔냐면은 반등이 이천칠백팔십팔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이천팔백 근처까지 네, 올라왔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꺾였죠. 그죠? 자, 어, 이 올라온 요 지점에 보면 보조 지표를 보시면요. 지금은 어차피 하락 국면입니다. 그죠? 역배열 국면이고요. 이때는 침체 국면이었기 때문에 저점을 우리가 잡아 나갈 수 있었지만 다시 요거 stochastic 봅니다. 이거는 스토-, stochastic이요. 다시 가열권에 들어왔을 때는 네, 잘라주시는 게 맞고 이천팔백 근처까지 올라왔고 또는 내려오고 이십일선에 부닥칠 수밖에 없는 자리고요. 자, 그래서, 어, 요런 지점에서는 잘라주는 게 일부 맞습니다. 단기 매매자들은요. 또는, 어, 크게 지난번에 물려 계시던 분 중에서 손실액이 적으신 분들 한번 고려해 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만약에 이천팔백에서 추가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바로 위에 이천팔백오십이라는 네, 강력한 저항 라인이 있고요. 또 그 뒤에는 이천팔백보다 더 강력한 이천구백이라는 어마어마한 네, 저항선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최대치 이천팔백 정도 올라오면 또는 그 전에서 분할 매도 하, 상관이 없다 그랬죠. 한번 잘라주시는 게 예, 맞습니다. 어, 그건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 다르니까. 예. 어, 이천구백 포인트는요. 이 지점은 지난번에 제 영상 보시면 코스피 월봉상 삼 파 하락 구간이 이천구백 포인트였다라고 전에 여러분께 말씀을 전해드린 적이 있고요. 이 이천구백 포인트를 여러 번 네, 지지를 받으면서 삼천오십까지 갔다가 여러 번 이렇게 움직이다가 결국에는 이 이천팔백이 깨졌다가요. 깨지면서 이천팔백오십 근처까지 갔었죠. 그런 다음에 다시 이천구백오십까지 갔다가 다시 이천팔백오십이 깨졌기 때문에 일 차는 이천팔백오십에서 한번 걸리는 자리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는 이천구백이란 이 자리는 어, 저는 글쎄요, 올해 안에 이천구백을 돌파할 수 있을지는 제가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좀 가봐야 될 듯 하고요. 그 정도로 강력한 저항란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요런 자리들이 이천팔백사십, 오십 짜리고요. 이 자리가 바로 이천구백 짜리거든요. 네, 이 자리. 이천구백이 되는 자리, 요 자리는, 네, 지금 요 자리, 마찬가지, 요 자리, 뭐, 요 자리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여기서 걸리는 자리고요. 요 밑에서는요, 이천팔백오십 밑에서는 물량 공백 구간입니다. 물량이 공백된 구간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저점을 깨면서 순식간에 급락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어, 매도 이렇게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매물이 쌓인 게 아니고 순식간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매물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이 자리는 V자로 쉽게 올라올 수 있는 자리라는 얘기입니다. 물량 공백이 왔기 때문에 쉽게 V자로 올라올 수 있지만 여기서부터는 이제 막히는 자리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천팔백오십, 최대 지금 이천팔백까지 제가 말, 말씀을 드렸죠. 어, 이천칠백팔십팔까지 갔다 왔습니다만은 그 자리는 너무도 빠르게 급반등이 들어왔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급반등을 만들어내긴 이제는 좀 당분간 쉽지 않아 봅니다. 만약에 어느 지점에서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예, 만약에 어, 요 자리 근처나 이 자리를 살짝 이탈한 지점에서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빠르게 급반등을 만들어내기는 쉽지는 이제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여기서 한번 매물고 한번 쌓였지 않습니까? 요 자리에서 이미. 그죠? 자, 지금 뭐 보조지표는 고점에서 꺾였고요. 다시 이 보조지표가 밑으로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만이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진정한 바닥점을 한번 탐색해야 될 시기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 미국 증시가 금요일날 또 하락을 했습니다. 목요일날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을 때 의외로 우리 코스피는 양봉이 뜨면서 잘 버텼죠. 그죠? 외국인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잡고 있으면서 매수하면서요, 시장의 하락을 좀 많이 줄였다라고 보여지지만 그 두 종목을 빼고서는 전부 다 지금 작살이 났습니다. 자, 양봉이 뜨긴 했는데요. 어, 글쎄요. 지금 이 십일선이 돌아서 들어가고 있긴 한데 이 십일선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음, 이천칠백이십이 포인트거든요. 어, 이천칠백이십이 포인트 정도에서 한번 지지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그냥 이런 짧은 모양, 이런 짧은 이 대응보다는요, 좀 전체적으로 시장을 현금을 보유하신 분들 이제는 다시 관망하셔야 되지 않을까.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돌아갈지 그런 주식은 아무도 우리가 모릅니다. 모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요, 저 개인적인 생각은 오늘은 제가 메모장을 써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자, 코스피가 어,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월봉상 삼 파 하락 지점은 이천구백이지만은 월봉상 오 파 하락 지점은 한 이천오백 포인트 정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몇 번 드렸죠. 그리고 코스피 피비알이 영 점 구가 되는 지점이 이천사백삼십 포인트 정도 됩니다. 물론 피비알이 일 되는 지점이 이천팔백 정도 네, 되는 걸 알고 있는데요. 이천팔백에서 이천팔백오십 정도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이 하락의 가능성, 한번 하락을 하게 되면 하락의 가능성이 붙고요. 상승을 하게 되면 상승의 가능성이 붙어서 overshooting이 나오고 undershooting이 나오는데, 지금 어차피 하락 국면에 들어왔고 하락의 가능성이 붙는 시점이라서 피비알 영 점 구 정도까지는 하락할 수 있지 않나. 그 이하로는 더 떨어지지 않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 자리가 이천사백삼십 포인트 정도 되기 때문에 대략 만약에 이번에 하락이 다시 크게 나온다면 이천오백에서 한 이천사백삼십 요 구간 정도에서 좀 바닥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략 이천사백칠십, 팔십 정도면은 좀 어느 정도 바닥점이 나오지 않나? 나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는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 참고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천오백까지 안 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아까 우리 차트 보셨듯이 어, 여기서 또 이, 이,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 지난 저점을 깨지 않고, 그죠? 그건 아무도 알 수는 없는데, 저는 만약에 중간에 뭐 하락이 멈추고 돌아서게 되면 저는 확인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좀 비싸게 사더라도 일단 저는 요 지점, 요 가격까지 온다면 저는 그때는 네, 좀 베팅을 백 퍼센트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지수를 우리가 정확하게 제가 알 수는 없죠. 그죠? 물론 저도 차트를 보고 여러 가지 보면서 찾고 있지만 종목으로도 우리가 또 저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에스케이 바사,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기준으로요. 십이만 원에서 한 십삼만 원 정도가 저는 저점이 나올 거라 보고는 있습니다. 그 자리가 나오면 코스피는 저점이 나오지 않을까. 요 가격, 요, 요, 요 가격까지 안 온다 하더라도 요것도 같이 참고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대략 한 사십만 원 전후, 지금 많이 하락하고 있죠. 다시 그죠? 사십만 원 전후 정도면 좀 저점이 나오지 않나, 코스피가 거의 바닥권이 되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십, 한 삼만 이, 삼천 원 정도에서 바닥을 잡고 돌릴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그 근처까지는 오지 않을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사십일만 원, 사십이만 원까지 왔다가 돌아갈 돌릴 수도 있고요. 또는 사십만 원 일부 살짝 깼다 삼십구만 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한 사십만 원 정도면은 좀 바닥이 나오겠다. 바닥점이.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위지윅은 이만 칠천 원, 상아프론티어는 오만 삼만 오천 원. 상아프론티어는 조금 밑으로 낮췄습니다. 더 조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요 이, 위지윅이나 상아프론티어보다는요, 아무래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좀 주식이 대형 좀 크니까, 시총이 크니까 이 두 종목의 가격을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좀 저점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 지점과 그다음에 종목으로 이 저점을 같이 보시면서 연계해서, 물론 이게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다 맞지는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요 두 종목하고요, 코스피를 연계해서 어느 정도 가까우면 요 종목 중 한 종목이라도 만약에 들어오게 되면, 요 가격대 들어오게 되면 그때는 네, 어, 또는 두 종목이 들어오게 되면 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죠? 네. 자, 그렇게 참고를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예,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 지금은요, 어, 시장을 보셔야 됩니다. 종목은 지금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섣불리 들어갔다 잘못하면 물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인버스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참고적으로요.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께 인버스가 오 파가 나오면 그때는 반등이 어, 어디까지 나올지는 뭐 이천팔백까지 나올지 이천팔백 넘길지 아니 이천팔백 좀 못 미칠지는 모르지만 인버스가 오 파가 나오면 그때는 반등이 끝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 일 파 하락, 이 파 상승, 다시 음봉 삼 파 하락, 사 파 상승, 오 파 하락까지 나온 게 아닌가라고 보여주는데 차트 한번 보시죠. 일, 이, 삼, 사, 오가 나왔고요. 이 오 파가 나온 지점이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께 가격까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대략 인버스가 한 사천이백 원 정도 오면 사볼만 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 오면 코스피는 곧 단기 고점입니다 라고 지난 영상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얼마까지 내려왔냐면은 인버스가 네, 사천이백십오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사천이백 원 근처까지 왔죠. 그리고 이 인버스는 일단 오 파가 기본 모양은 만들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요 자리가 바로 이 지난 고점 찍었던 이 자리요. 이 쌍봉을 돌파하면서 올라갔던 자리라서 다시 요 자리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보조 지표는 역시 코스피와 반대로 침체권에 들어왔고요. 여기서는 고점이었지만 여기서는 침체권에 들어왔고요. 그래서 어, 그 인버스는 어, 매매를 안 하고 있으면 뭔가 쪼는 주식을 맨날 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쪼는 맛이 없어서 심심하신 분들은 뭐라도 하고 싶으시면은 어, 인버스나 또는 케이비 은행주 같은 저, 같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 좀 소액으로 담아서 네, 좀 더 쪼는 맛으로 좀 시장을 좀 이 지겨운 시간을 좀 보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버스에서 큰 수익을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이미 어, 지금 코스피가 삼천삼백 포인트에서 많이 하락을 해서 이천칠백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물론 이천오백까지 내려오게 되면 조금 더 네, 하락 구간이 있으니까 조금 더 올 자리는 있겠습니다만 인버스는 저는 최대치 한 오 퍼센트 정도까지만 보고 있고 최대치입니다. 이것도요. 인버스는요. 인버스 이엑스는 뭐 좀 더 높겠죠. 그죠? 두 배씩 올라가니까. 자, 그리고 만약에 인버스가요. 어, 지금 인버스는 오파가 만들어진 모양이 나왔고 지, 어, 이 지지해야 될 지점에서 지지를 받았지만요. 인버스 이엑스는 보시면, 인버스 선물 이엑스는 보시면 완전히 오파의 모양이 만들어지지 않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도 거의 오파가 만들어졌네요. 오파가 모양이, 그죠? 근데 인버스 이엑스도 보시면 투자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관들이 이엑스를 여기서부터 보시죠. 어마어마하게 샀습니다. 이때부터요. 일월 십사일부터. 그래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고 이렇게요. 근데 이 기관이 산 물량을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결국 기관이 또 팔겠죠. 그죠? 올라오면.
기관이 계속 팔고는 있습니다. 왜냐? 그동안 워낙 많이 샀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도 자기는 손해볼 게 없다는 얘기죠. 밑에서 잡았기 때문에. 그죠? 그죠? 기관이 아마 인버스는 올라올 때마다 이엑스는 기관은 팔 겁니다. 제 생각에는요. 올라올 때마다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지 않을까. 그렇죠? 외국인들은 이미 다 팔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조금씩 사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이게 상승을 하게 되면요. 그래서 선물 이엑스 이 수량을 잘 체크하시면서 아, 아직도 올라갈 룸이 좀 더 남았구나. 인버, 선물 인버스 이엑스는 그렇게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자, 외국인들이 특히 기관들이 보면요, 풋을 좀 계속 며칠째 사, 계속 사고 있더라고요. 외국인들은 풋을 샀다가 콜을 샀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만 기관들은 계속 꾸준히 풋을 사고 있습니다. 어, 아마도 어, 이번 하락은 저는 마지막 하락 국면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은 네, 시장을 보셔야 되고, 네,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팔지 못하시고 그대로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마지막 하락 국면이니까 조금만 더 인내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만 시간은 조금 이번에는 좀 걸릴 수 있겠다. 반등에 이거 본전까지 오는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현금을 보유하셨거나 단기 매매자들은 바닥점이 완전히 나올 때까지 중간중간 반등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코스피가 바로 급락하면 할 수도 있겠지만 급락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근데 중간중간 이번에는 바로 급락보다는 반등을 주면서 급락 나올 수 있으니까, 하락을 할 수도 있으니까 아, 여러분 지수 이천오백 포인트에서 이천사백삼십 포인트 한번 저, 자, 자, 유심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기준으로 잡으시면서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